안녕하세요. 비트농장입니다. 비트농장의 김정훈입니다. 어, 저희 비트농장은 우리나라 농가의 농산품을 중점적으로 판매 대행하는 쇼핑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어, 우리나라 농산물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비트농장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소개, 개요, 시연, 결론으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은 총 네 명이고 다음과 같이 역할 분담을 해서 각자 맡은 페이지에 view, 기능, 구현까지 담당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네, 벤치마킹 사이트인데요. 저희는 마켓컬리 사이트를 벤치마킹하여 진행하였고 판매자 홈 아이디어를 저희가 추가하여서 개발하였습니다. 네, 기획 의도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소비 시장이 침체되었는데 저희는 농장과 소비자들의 안전한 장보기를 위해 온라인 장보기를, 장보기 사이트를 개발하고자 하였고 때문에 마켓컬리를 벤치마킹하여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용 기술과 환경입니다. 저희 개발 환경은 view단에서는 JSP, jQuery, 에이치티엠엘, CSS, Bootstrap, Ajax를 사용하였고 Spring 프레임워크에서 Java를 통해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Open 에이피아이로는 카카오, 네이버, 페이스북 로그인, 사, 로그인을 사용하였고 다음 지도 에이피아이와 차트 제이에스 그리고 아임포트를 사용해 카카오페이 결제를 구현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로는 오라클을 사용하였고 아마도, 아마존 알디에스를 연동하여 작업하였습니다. 네, 스토리보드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크게 로그인한 회원과 비회원으로 나뉘는데 비회원은 상품 보기만 가능하고 회원은 회원가입을 하여 로그인하여 상품을 구-, 구경하고 판매자 홈에서 판매자를 찜하거나 상품 찜하기가 가능합니다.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아서 주문이 가능하고 그 후에 후기나 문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판매자인데요. 판매자는 모든 작업을 판매자 홈에서 하는데 판매할 상품을 등록하거나 자신이 등록한 상품 모아보기, 품절된 상품 관리, 오프라인 매장 보여주기, 주문 현황을 리스트로 보기, 해당 상품에 대한 매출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관리자인데요. 관리자는 회원 데이터를 차트로 볼 수 있고 문의에 답한, 답변하는 등 문의 관리, 그리고 공지사항을 확인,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데이터베이스 논리 모델인데요. 총 열세 개의 테이블로 구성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 가입부터 시작하는데요. 잠시 멈춰주세요. 시연은 고객, 판매자, 관리자로 구분하여 시연을 진행, 진행하겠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비트농장의 회원 가입부터 시작합니다. 네, 다음과 같이 진행하는데, 회원 가입은 고객의 생년월일 외에 유효성 검사가 필수적으로 작동하고 아이디 중복 확인 등은 Ajax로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메일 인증 화면인데요. 사용자가 작성한 이메일을 등록하면 이렇게 랜덤한 번호로 입력받게 되고, 이것으로 본인 인증을 마칠 수 있게 됩니다. 네, 휴대폰과 휴대폰 주소를 입력하고 있고요. 배송 주소, 배송 주소는 Daum 주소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연동을 하였습니다. 네, 회원가입 작성을 완료하였으면 바로 로그인을 통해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로그인은 간편한 로그인을 위해서 네이버, 카카오톡, 페이스북 로그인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는데요. 어, 다음은 어, 기존에 등록된 에스엔에스 계정 외에 다른 에스엔에스로 계정을 로그인하면 어, 로그인이 안 되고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로그인 아이디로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어, 다음은 security, Spring Security를 적용한 화면인데요. 이 세 번째 열이 어, 십육 진수로 패스워드가 암호화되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하게 된 모습입니다. 네, 이로써 사용자 외에 관리자가 계정에 직접 접근이 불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또 회원 가입 시 기본적인 웰컴 쿠폰과 적립금이 자동 적립됩니다. 네, 상품을 서치하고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클릭하면 판매자 홈으로 들어갈 수 있고, 판매자의, 판매자의 항목들을 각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 찜하기를 통해서 본인이 관심 있는 판매자에 저장하여 간편하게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 상세 정보에서 정보를 확인할 때 다음과 같이 하단에 바를 통해서 간편하게 상품의 개수를 장바구니에 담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또한 찜하기가 가능한데요.
상품 찜하기를 하게 되면 마이페이지에서 본인이 찜했던 상품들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상품 서칭을 통해서 장바구니에 구매를 원하는 상품을 다 담았고 원하는 수량을 조정을 하여 주문 페이지로 와봅니다. 배송 정보는 기존의 회원 정보가 다음과 같이 입력되어 있고 배송받을 수 있는 곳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정보를 수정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쿠폰 적립금은 마지막 결제 이전에 사용이 가능한데 적용을 하여서 할인된 금액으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는 카카오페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결제 기능을 결제를 하게 됩니다. 어, 이 화면은 핸드폰의 큐알코드로 결제를 하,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네, 결제가 완료가 되면 마이페이지에서 본인의 주문 내역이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주문 내역을 통해서 상세한 결제 정보가 확인 가능하고요. 내역을 통해서 판매자의 다른 상품들을 서치, 서칭할 수 있고 판매자의 등록된 매장 주소로 오프라인 맵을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은 Kakao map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습니다. 결제가 완료된 박비트 회원은 결제가, 결제된 상품의 궁금한 점을 결제 내역 A, 결제 내역 일 대일 문의를 통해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결제 주문 번호가 바로 연동되고 궁금한 점들을 제목과 내용을 입력하여 작성합니다. 내용을 보내, 내용을 쓰고요. 네, 사진 업로드까지 가능한데 생략하였습니다. 이제 관리자로 로그인해서 방금 문의받은 내역과 다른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관리자만 확인할 수 있는 답변할 문의 내역인데요. 내용을 확인하고 답변 달기를 통해서 내용을 입력하고 작성 완료합니다. 작성 완료되면 답변할 문의 내역에서 해당 글이 사라지게 됩니다. 네, 관리자가 작성한 글과 전체 문의 내역은 일 대일 전체 문의 내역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칼럼을 클릭하면 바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공지사항인데요. 공지사항 또한 관리자만 등록 삭제가 가능합니다. 공지사항 등록 내용에는 Naver Smart Editor를 추가하여 글의, 글의 스타일을 관리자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꾸-, 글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글의 색깔을 바꾸거나 폰트를 굵게 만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원하는 사진을 추가해 업로드하면 공지사항에서 작성한 글이 업로드가 됩니다. 네, 다음과 같이 업로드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에서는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글 검색이 가능한데요. 제목과 아이디로 자신이 원하는 검색 내용을 입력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양념이라는 검색 키워드를 사용하여 이렇게 글을 찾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에서는 고객 관리 전반에 대한 관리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 유형, 가입자 변동 추이 등입니다. 이 데이터 그래프는 차트 제이에스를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다시 고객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배송이 완료된 주문 내역에서는 고객 후기가 작성이 가능한데요. 상품 상세에서 고객 후기 글을 작성 가능한데 사진 업로드가 가능하고 글 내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후기를 등록하고 상품 후기 내역을 확인하면 이렇게 바로 확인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이페이지에서는 결제 내역 상세가 확인 가능합니다. 상세한 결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자신이 작성한 후기, 문의 내역을 모아보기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작성한 후기 내역입니다. 네, 또한 마이페이지에서 개인의 정보 수정, 회원 탈퇴가 가능한데 본인의 비밀번호를 입력받아서 본인의 입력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비밀번호를 수정하여 다시 등록하는 모습입니다. 네, 상품 메인의 검색창에서는 원하는 상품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찜하기를 네, 오렌지라는 검색어를 입력하였는데요. 다음과 같이 오렌지가 포함된 상품이 나오고요. 찜하기 버튼을 통해 마이페이지에 관심 상품이 등록되었고 방금 결제를 통해서 적립금 쿠폰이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적립금이, 적립금 내역이 이렇게 있고 쿠폰도 사라졌습니다. 네, 이제 판매자인데요.
네, 판매자로 로그인을 하였습니다. 판매자는 본인의 판매 홈에서 상품이 등록 가능합니다. 이름, 가격, 이름, 이미지, 수량 등 상세 내역이 작성 가능합니다. 네, 지금 이미지를 입력하는 모습이고 내용을 입력받습니다. 등록 후에는 판매자 메인에서 상품이 실속배 상품이 바로 등록된 걸 볼 수, 아래에 실속배 상품이 바로 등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판매자 또한 본인의 물품을 확인할 수 있고, 네, 구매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상품 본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판매자는 자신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맵을 확인할 수 있고, 다음과 같이 판매 주문 현황을, 상세 주문 현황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현황인데요. 어, 매, 매출 현황에서 총 판매 개수 순서대로 리스트가 정렬되고, 다음과 같이 통계 자료를 통해서 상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주문 상세 내역인데요. 이건 명세에 관한 내용인데 자세한 결제 사항을 판매자가 확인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등록, 네, 다음으로 등록된 상품이 품절될 시에는 메인 페이지에서 판매 물품은 메인 페이지 판매 물품에선 고객이 볼 수 없고, 판매자만 품절 상품 관리하기 페이지에서 상품 상세를 업데이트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품절된 상품을 재등록하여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업로드까지 되었고요. 이렇게 판매 페이지에서 다시 실속배가 품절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프로젝트 제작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여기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질문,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없으면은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